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쩌다 보니 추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. 제가 자전거를 타다가 손가락이 부러졌습니다. 그래서 수술을 했습니다. 새끼손가락 쪽 보이시나요? 단순 골절일 줄 알았는데 부러지고 살짝 틀어졌다고 합니다. 뼈를 맞춰주고 철심을 박는 수술이었습니다. 부분 마취만 하고 수술을 하라길래 제발 수면 마취로 수술해달라고 애원해서 무사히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 굳이 상태를 한번 봐볼까요? 짜란! 저 가증스러운 더듬이 두 개 보이시나요? 저 뾰족하게 튀어나온 철심이 육 주 동안 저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모릅니다. 조금만 힘줘도 철심이 들려서 살이 찢어지고, 거즈에 걸려서 들리며 살이 찢어지고, 아가들 발길질에 맞아 돌아가며 살이 찢어지기까지 했습니다. 육 주 동안 엄청 고생했네요. 아직 손이 많이 부어있고 손가락이 굳어서 잘 구부려지지 않습니다. 이 두 손가락이 특히 심하게 굳었습니다. 이제 슬슬 움직이며 손가락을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수술 후 주먹을 쥐어보라며 이렇게 손가락을 구부렸던 의사 선생님이 생각이 나네요. 지금 구부리는 것보다 훨씬 더 심하게 구부렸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저 두 더듬이를 잡고 휙휙 돌리기 시작하더군요. 그때 살짝 제가 쇼크가 온 것 같았습니다. 그렇게 멍하니 몇 분 동안 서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다시는 다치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. 여러분, 다치지 마세요. 그리고 이 앞에 두 마디는 부러지지 않았는데 왜 못 움직이냐고 혼이 났었습니다. 그 뒤로 조금 움직이기 시작했어야 되는데 아파서 안 움직였더니 아예 구부려지지가 않습니다. 고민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손을 구부리며 움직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 건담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니퍼질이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. 안 아플 때는 잘 잘리던 것도 힘이 안 들어가니 잘 안 잘리더군요. 그래도 아예 굳어버린 새끼손가락과 다른 손가락들을 풀어줘야 회사 업무도 정상적으로 하고 도색도 하고 애들과 여행도 다니고 원래 쥐뿔도 안 했던 운동도 헬스장 등록해서 시작하고 뭔가 다치고 나서 당연하게 했던 것들을 못하게 되니 하고 싶은 게 많아지네요. 생각해보면 작년에도 손톱을 다쳐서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다치는 건가 하는 재수없는 생각도 하게 되네요. 올해부터 삼재라 그런가 코로나 걸리자마자 손을 다쳐갖고 수술을 하니 뭔가 불안하네요.
일단 액땜을 했다고 생각하고 이젠 좋은 일만 생기길 바라며 무사히 재활치료까지 잘 마치길 바라야겠습니다. 그런데 러너를 자를 때마다 조금씩 충격이 전달돼서 좀 아프긴 하네요. 뭐 엠지 하나 정도 만들면 손이 조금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을까요? 파츠 하나씩 만들 때마다 손이 조금씩 유연해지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. 음, 주먹이 조금씩 쥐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저 철심 뺄 때 의사가 기습적으로 구부려도 안 아플 정도로 유연해져야 합니다. 이 부위는 여전히 잘 안 구부려집니다. 이 애증의 더듬이 이제 뽑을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그만 동영상 마치려 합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음, 따봉하고 싶은데 따봉이 안 되네요. 음, 그래도 따봉!